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세계 최초로 화재를 자동으로 감지해서 자동으로 진압하는 알파샷 개발 책임자인 김창용 소장입니다. 저희 회사 이름은 현대인프라코어고요. 오늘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여러분들께 그 화재를 인위적으로 낸 다음에 저희 오른쪽에 그 소방차 위에 얹어 있는 그 시스템이 무인으로 동작하는 화재 진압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저쪽에 보이는 그 두 군데 제가 화재를 발생시키고, 원래 그 여러분들의 안전 때문에 우리 저 시스템은 전자동으로 동작하는 겁니다. 화재가 발생하면은 그 인공지능 동작을 해가지고 그 화재 위치를 분석을 하고 어떤 화재인지 그거를 이제 감지를 한 다음에 자동으로 이제 소화를 하는 장치입니다. 근데 오늘은 그 여러분들의 이제 안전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모든 그 진행 과정은 자동으로 하지는 않고요. 그 인위적으로 그 제어를 하면서 그 진화하는 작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작업은 그 행정안전부, 안전부 그 사단법인 그 제로119 이대령 이사장님하고 같이 협력해 진행하는 과정이기 때문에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 뭐 용감하신 그 어린이분 계시면 저희 조정하는 게 상당히 쉽기 때문에 뭐 한두 분 모셔가지고 그 조작하는 것까지 한번 좀 시연을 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소방차는 대한민국에서 불을 끄는데 큰 역할을 하는 소방차입니다. 한번 모두 시선을 집중하여.
네, 제가 마이크를 잠깐 잡겠습니다. 네. 알파샷 소방관 지금 시연회를 시작합니다. 알파샷 소방관은 인공지능 소방관으로서 소화기 역할을 합니다. 지금 현재 불을 붙이고 있습니다. 우리 알파샷 시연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조그만한 불꽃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인공지능 알파샷이 지금 현재 불이 붙어 있는 저 장소에 감지를 해서 지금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조금 있으면 알파샷의 역할이 지금 감지하면서 불을 끄게 되니까 우리 대한민국은 소방관이 네, 감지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체험하십시오. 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우리 소방관 불이 났을 때 소방서에 신고를 하면 10분 내로 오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공지능 알파샷은 2초, 3초 내에 바로 불을 제압하고 인공지능 역할로 지금 불을 제압하고 있습니다. 네, 불을 지금 제압하고 있습니다. 네, 알파샷의 이 영리한 인공지능 감지로 지금 소방관 차가 오지 않아도 우리가 불을 지금 제압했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우리 대한민국의 화재 없는 대한민국, 우리 국민들의 안전하고 행복한 나라 만들기, 우리 재산 보호를 하기 위해서 저 알파샷 소방관 소화기가 지금 인공지능 기능으로 지금 불을 끄고 있습니다. 네, 불을 다 제압했습니다. 네, 네, 불을 열심히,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이래서 저 취약 지역이나 우리 소방 불이 났을 때 119로 신고를 하면 10분 내로 소방차가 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 소방 그 위치에 알파샷이 바로 인공지능 역할을 해서 불을 제압하고 꺼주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나라에 아직 이제 처음으로 제로 119가 여러분들 가정과 우리나라의 재산 보호를 지켜드리기 위해서 오늘 시연 퍼포먼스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알파샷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박수. 네, 감사합니다.
예, 알파샷 참 대단하죠? 다시 박수! 이렇게 대단한 무서운 일을 만나는데 이 알파샷 우리 여기 대단한 우리 유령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저는요. 이렇게 멀리에서 이게 불을 한 방에 이게 제압을 하는 걸 보면서 대한민국의 큰 힘이 이렇게 기술이 발달되었나 또 다시 한번 여러분들도 알게 되었죠? 네, 대답이 크니까 보니까 여러분들이 잘 알았다라고 저는 다시 한번 느끼고 알게 하고 있습니다. 자, 앞에는 여기에 보면 박수 한번 다시 한번 주세요. 박수. 예, 알파샷 우리 대단한 우리 뭐랄까요? 이거 신의 유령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이어서 우리 앞에 여기에는 그 애니가 누워 있어요. 애니가 뭐냐면 지하철이나 길에 다니면서 갑자기 쓰러지면 어떻게 해요?
도와주지 않으면 그냥 사망합니다. 그래서 심폐소생술이라 합니다. 심폐소생술은 기술도 있겠지만 전부 다 배우면 국민 모두가 다 할 수 있는 우리 기술입니다. 그래서 심폐소생술은 가정에 한 명이라도 꼭 배워서 위기, 어려움을 잘 이겨나가는 그런 심폐소생 교육이 되겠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심폐소생 애니님이 계시고 또 선생님이 계시고 잠시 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조명이 우리.